안녕하세요. 해옥채널입니다. 여러분들 잘 계시지요? 예, 어제는 바람도 불고 좀 추웠었는데 오늘은 날씨가 엄청 따뜻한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저는 이제 이번에는 그 공작선인장을 들고 나와 봤습니다. 저희 집에 공작선인장이 있어요. 그래서 삽목할 때 실패하지 않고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해보고 많이 습득해서 심은 그런 걸 보여드리려고 지금 갖고 나왔는데, 공작선인장을 이걸 한번 한 잎을 잘라서 지금 그 일주일 동안 건조시켜 놓은 겁니다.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얘가 우리 집에 공작선인장인데 얘가 우리 집에 온 지가 한 10년이 넘었어요. 이제 몇 잎 얻어서 지인들한테 얻어서 심어놨던 것이 이렇게 많이 많이 자랐습니다. 이렇게 얘들은 이 새싹도 많이 나오고 지금 새싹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오고 나오고 또 나오고 그러더니 이렇게 많이 이렇게 꽉 찼습니다. 꽉 차도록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자, 얘들이 공작선인장은 식물과에 속하잖아요. 그래서 공작선인장은 멕시코 원산지가 멕시코라고 합니다. 원산지가 멕시코인데 얘들이 키 크는 길이는 한 1m까지 큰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한 1m가 조금 넘은 것 같은데도 더 이상은 안 크고 이제 옆으로 자꾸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옆에서 새싹이 나고 그래가 이렇게 꽉 차듯이 이렇게 벌어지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제가 작년에 이거 이렇게 여기 삽목해 놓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작년에 잘라서 이렇게 삽목을 해놨던 겁니다. 이거. 자, 이렇게 제가 삽목을 해서 잘라서 삽목을 작년에 해놨는데, 이렇게 작년에 이렇게 새파란 잎은 작년에 컸던 거고, 이제 그게 제가 지금 겨울 동안에도 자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잎이 지금 새 잎이 나와서 이렇게 많이 자랐답니다. 지금 자라고 지금 이제 또 봄이 돼서 그런지 또 이렇게 이제 또 불그스름한 거는 지금 자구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쪽에 한번 봐보세요. 이쪽에도 잔잔한 이거 새끼들이 다 나오고 있는데 예쁜 새싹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보면은 또 이쪽에도, 자, 이쪽에도 이래 속에서 보면은 새싹들이 이렇게 까늘게 나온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쪼매난 것들 잘라서 이렇게 쪼매식하게 잘라서 제가 이렇게 심어놨었던 겁니다. 이렇게 요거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쪼매식한 거 잘라서 심어놨는데 이렇게 새싹이 나고, 작년에 이렇게 요것들 새파란 거는 작년에 났어요. 작년에 나가 이거 이제 길렀던 건데, 자, 이렇게 잘 자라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겨울 동안에도 이렇게 새싹이 나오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좀 따뜻해서 그런지 겨울 동안에 조금씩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더니 이렇게 지금 많이 자랐어요. 그리고 이제 봄 기운을 타고 밑에 건 잔잔한 거는 이제 봄이라서 이제 또 새싹이 났겠죠. 그런데 이렇게 실패하지 않고 저는 이렇게 자꾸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삽목을 못 했었어요. 자꾸 해놓으면 죽고 해놓으면 죽고 물을 넣어서 죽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요령이 생기고 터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삽목을 해놨더니 이렇게 잘 자라서 이제 이렇게 지금 새싹들이 많이 나오고 이제 성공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제가 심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자, 여기 와서 보면은 제가 여기 이제 V자로 잘랐습니다. V자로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이거 잎이 하나입니다. 이게 잎이 하나 저 큰 데서 잘라서 이렇게 V자로 잘랐어요. 이렇게. 왜 그러냐면 V자로 옛날에는 제가 일자로 잘라서 심었더니 이게 자꾸 옆에가 무름병이 생기고 물러서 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하다 보니까 이렇게 V자로 잘라서 이렇게 일주일 동안 건조를 시켰습니다. 한 10cm 정도 잘랐는데 일주일 동안 건조시켜서 이렇게 놨더니 이렇게 까가기 같은 게 이렇게 하얗게 나왔어요. 이럴 때 심어야 됩니다. 이럴 때. 이 하얀 이렇게 까개기가 나왔을 때 심어야 야들이 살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일주일 동안 건조가 됐으니까 약간 이제 이렇게 시들시들하게 이렇게 쪼글쪼글하게 됐습니다. 약간. 예, 그럴 때 심어줘야 야들이 살더라고요. 자, 여기도 한번 이렇게 보면은 다 흰 게 이렇게 까가기가 나왔습니다. 자, 요것도 그렇고, 자, 얘들을 제가 일부러 일주일 전에 잘라서 이렇게 나눴었던 겁니다. V자식으로. 그래서 요것도 보면은 이렇게 일주일 동안 나눴더니 이렇게 하얀 이렇게 딱딱한 게 나옵니다. 여기서 끝에서. 그럴 때 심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일주일 됐습니다. 이게 잘라놓은 지가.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이제 심어 볼게요. 심어 보면은 제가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지금 한 손으로 해야겠어요. 그래서 좀 어설프더라도 이해를 해주세요. 자, 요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심겠습니다. 이걸 요 정도 묻어줘야 됩니다. 요 정도. 요 정도 묻어줘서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갖고 한 손으로 하니까 조금 어설프네요. 근데 참 손이 한 손만 쓴다고 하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래서 다 있을 건 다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 심어주고 또 제가 한번 나중에 손 볼 겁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자, 이렇게 꼭꼭 눌러주면 됩니다. 자, 이쪽으로도. 자, 한번 할게요. 요거는 이제 10cm가 넘습니다. 이거는 어중간해서 그냥 했는데요. 자, 요만큼 묻어줄게요.
아이고, 잘 들어가네 얘는. 자, 이래가 이렇게 이제 얘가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꼭꼭 이렇게 눌러줘야 됩니다. 자, 이쪽에도 이렇게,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묶고, 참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한 손에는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이래 해놓고 이제 제가 또 손을 다시 볼 겁니다. 자, 이렇게가 이쪽에도 네, 묻어줘야 되는데, 네. 자, 이렇게가 이렇게, 자, 두 손으로 꼭꼭 눌러야 되는데 이렇게 한 손으로 하니까 참 어설프게 되네요. 자, 이렇게. 자, 그래가 이제 이렇게 다음에 또 내가 또 다시 누르겠습니다. 자, 그래가 여기서 이제 흙을 조금 더 넣을게요. 흙이 충분해야 또 되니까. 예. 자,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습니다. 자, 요래가 이제 이렇게 꼭꼭 이제 나중에 또 두 손으로 제가 한번 더 눌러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꼭꼭 누르겠습니다. 여기에 밑에가 바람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공기가 밑에 들어가면은 뿌리가 말라요. 속에서 마르면은 또 새 뿌리가 안 나오니까 이렇게 좀 눌러줘야 됩니다. 자, 요걸로 해야 되겠다. 자, 이렇게. 예. 자, 이렇게 하니까 되네요. 자, 이렇게 꼭꼭 눌러주고, 요게 이렇게 잡아당겨서 안 뽑혀야 됩니다. 그럴 정도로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자, 이렇게. 자, 이제 나중에 다시 한번 내가 손 볼게요. 꼭꼭 다시 한번 눌러주고. 자, 이제 그래서 이렇게 심었는데요. 얘들을 물 줄 때는, 예, 물 줄 때는 제 큰 아이도 한 15일에 한 번씩 주고 있어요. 10일에서 15일. 15일에서 한 번씩 줘야 되고, 얘는 이제 금방 심었으니까 야도 나중에 한 10일 정도에서 한번 이렇게 잡아당겨 보세요. 잡아당기면은 뿌리가 없으면 쏙 뽑히는데, 뿌리가 여기가 좀 낮다 싶으면은 딱 박혀서 안 뽑힙니다. 그럴 때 이제 물을 줘야 되는데, 한 10일 지나서 한번 요렇게 손으로 요래요래 잡아당겨 보면은, 예, 이렇게 걸려요. 이렇게 뿌리가 여기 속에서 나 있으면은 그럴 때 이제 물을 조금 주고, 너무 막 얘들은 너무 많이 주지 말고 막 조금 주세요. 주고 이제 뿌리가 완전히 잡혀 있으면은 한 15일에 한 번씩 듬뿍 줘도 됩니다. 듬뿍 줘도 되고, 봐가면서 한 10일에서 15일 사이에 한 번씩 주면 돼요. 그리고 쟤는 큰 애들은 자들은 이제 뿌리가 다 나왔고 저리 잡혀 있기 때문에 저는 한 10일에서 15일 사이로 주고 있어요. 거의 뭐 한 10일 정도에 줬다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 그리고 원래는 얘들이 큰 애도 얘도 수도가에서 물을 위에서부터 싹 잘 줘야 됩니다. 위에서부터 이 잎에다가 물을 좀 이렇게 듬뿍 줘줘야 되는데, 이제 베란다에서, 아파트에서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면은 그렇게 못 하잖아요. 그러면 밑에다 물을 충분히 주고 위에서 이제 그 분무기로 뿌려주면 됩니다. 분무기로 뿌려서 이 이파리를 좀 적셔주세요. 이제 수도가에 가서 줄 수 있으면은 위에서부터 쫙 수돗물을 이렇게 많이 주면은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베란다에서는 못 그러니까는 물을 밑에다 주고 위에는 잎에는 분무기를 한 번씩 뿌려주면 됩니다. 저는 그렇게도 키우고 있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이렇게 또 공작선인장을 또 삽목을 실패하지 않고 또 이렇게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몸조심들 하시고 요즘에 참 바깥에 나가지도 못하고 안에 있으려고 하면 다들 답답하시는데, 자, 이런 또 예쁜 영상 보시고 또 마음 조금씩 위로하시고 또 건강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항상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